KBO 리그 외국인 선수 시장에서 요나단 페라자의 복귀 가능성이 화제로 부상하고 있다. 취재 결과에 따르면 페라자는 현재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리그로의 복귀를 간절히 희망하는 것으로 전해졌다. A 구단의 한 외국인 스카우트는 선수 측에서 오랜 시간 세일즈를 진행해왔다. 이번 시즌 중에도 교체 멤버로서라도 합류하겠다는 의사를 반복적으로 밝혔다고 설명하며 마이너리그 생활을 지속하던 그가 한국에서 활약하던 시절을 더 좋게 기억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한다고 덧붙였다. 페라자는 이천이십사 시즌 한화 이글스에서 백이십이 경기에 나서 타율 영 이백칠십오, 사백오십오 타수 백이십오 안타와 이십사 홈런, 칠십 타점을 기록했다. 출루율 영 점 삼육사, 과 장타율 영 점 사팔육을 합산한 오피에스는 영 점 팔오공에 달했다. 삼월 여덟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오일칠, 이십구 타수 십오 안타를 기록하며 강렬한 인상을 남겼지만 시즌이 진행될수록 그의 성적은 가파르게 하락했다. 전반기 영 점 삼일이에 달하던 타율은 후반기에 영 점 이이구로 급감했으며 이를 고려한 한화는 결국 재계약을 포기했다. 당시 보류 선수 명단에서 제외된 페라자는 국내 복귀를 원할 경우 한화를 포함한 모든 구단과 자유롭게 협상이 가능하다. 실제로 국내 한 구단이 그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천이십오 시즌 페라자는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산하 트리플A에서 활약했다. 백삼십팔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삼공칠, 오백사십일 타수 백육십육 안타, 과 십구 홈런, 백십삼 타점을 기록하며 맹활약을 펼쳤다. 출루율 영 점 삼구일, 과 장타율 영 점 오일공 모두 높은 수준이었다. 비록 메이저리그 데뷔는 이루지 못했지만 그의 강력한 타격은 여전히 주목할 만했다. 핵심은 수비 능력이다. 한화에서 주로 우익수로 뛰었던 페라자는 불안정한 수비 모습을 여러 차례 보이며 약점을 드러냈다. KBO리그 복귀 여부는 결국 그의 수비 능력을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 결정될 전망이다. 만약 지명타자로 기용된다면 이에 맞는 세심한 전략 수립이 반드시 필요할 것이다. 비구단의 한 해외 스카우트는 자국 리그에서 재계약이 이루어지지 않은 선수를 다시 영입하는 것은 위험 부담이 크다. 하지만 페라자는 나이가 어리다. 타격 능력만 평가한다면 기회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했다. 전 한화 선수 페라자. 미네르리그에서 올해의 선수 타이틀 획득.
리그 타점 이 위 그쪽에서는 잘 적응했군요. 이천이십사 시즌 한화 이글스에서 뛰었던 외국인 타자 요나단 페라자, 이십칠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산하 트리플A 가 미국 마이너리그 올해의 선수상을 수상했다. 뛰어난 타격 실력을 바탕으로 리그에서 높은 성적을 기록했기 때문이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구단은 이십구일 한국 시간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구단 소속 페라자가 마이너리그 올해의 선수상을 수상했다. 아울러 외야수 페라자와 포수 루이스 캄푸사노가 퍼시픽 코스트, 피씨엘, 리그 올스타팀에 선정됐다 고 밝혔다. 이천이십오 시즌을 앞두고 지난 이월 샌디에이고와 마이너리그 계약을 체결한 페라자는 이번 시즌 엘파소 치와아스에서 백삼십팔 경기 동안 타율 영 점 삼공칠, 오백사십일 타수 백육십육 안타, 십구 홈런 백십삼 타점을 기록했다. 특히 피씨엘 리그에서 두 번째로 많은 타점을 올린 성과다. 안타깝게도 메이저리그 승선 기회는 얻지 못했지만 이번 시즌 마이너리그 최고 수준의 타자로 인정받았다. 페라자는 이천이십사 시즌 한화 이글스에서 활약하며 국내 야구 팬들에게 낯익은 이름으로 자리 잡았다. KBO리그 백이십이 경기에 출전해 타율 영 점 이칠오, 사백오십오 타수 백이십오 안타, 이십사 홈런, 칠십 타점을 기록했다. OPS, 출루율 장타율, 도 영 점 팔오공으로 준수했으나 전반기와 후반기 성적 차이가 뚜렷했다. 전반기에는 타율 영 점 삼일이로 활약했지만 후반기에는 영 점 이이구로 떨어지며 부진한 모습을 보였다. 상대 팀들이 약점을 철저히 분석한 것으로 보이며 결국 한화와의 재계약은 무산됐다. 이후 미국 무대로 돌아가 마이너리그 계약을 맺은 페라자는 나름대로 반등에 성공했다. 페라자의 활약 덕분에 엘파소는 팔십일 승 육십팔 패, 승률 영 오백사십사를 거두며 피씨엘 동부지구 이 위로 시즌을 마무리했다. 지구 일 위는 팔십사 승 육십육 패, 승률 영 점 오육공를 기록한 내 다저스 산하 오클라호마 시티 다저스였다. 지난해 KBO리그 한화 이글스에서 활약했던 외야수 요나단 페라자는 결국 마이너리그로 내려갔다. 시범 경기에서 일 할대 타율로 부진을 면치 못한 채 전력에서 제외됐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는 지난 십 일 이하 한국 시간 사십 인 로스터에 있던 투수 라이언 버거트를 마이너 옵션으로 트리플A 엘파소 치와와스로 내리면서 논로스터 신분의 투수 에두아르니엘 누네스, 해롤드 치리노, 루이스 파티노, 포수 로돌포 듀란, 외야수 페라자도 함께 마이너 캠프로 이동시켰다. 지난해 십이월 샌디에이고와 마이너리그 계약을 체결한 페라자는 초청 선수 자격으로 스프링 트레이닝에 참가했다.
그러나 열 경기에서 타율 일 할 육 푼 칠 리, 십이 타수 이 안타, 일 타점, 일 득점, 이 볼넷, 사 삼진, 출루율 이백팔십육, 장타율 백육십칠, OPS 사백오십삼으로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두 번째 경기였던 지난달 이십삼 일 애슬레틱스전에서 시속 백십 점 오 마일, 백칠십칠 점 팔 킬로미터의 빠른 타구로 이 루타를 기록하며 첫 안타를 신고한 페라자는 볼넷을 포함해 멀티 출루 활약을 펼친 뒤 이십사 일 다저스전에 선발 출전 기회를 얻었다. 하지만 이날은 이 타수 무안타 일 삼진으로 아쉽게 기회를 살리지 못했다. 그날 이후 페라자는 여섯 경기 동안 칠 타수 무안타 일 볼넷에 그치며 침묵을 이어갔다. 육 일 콜로라도 로키스전에서 구 회 시속 백사 점 구 마일, 백육십팔 점 팔 킬로미터 짜리 안타를 쳤지만 그것이 이번 시범 경기 마지막 타석이 되고 말았다. 이어 칠 일 텍사스 레인저스전에서는 팔 회 대수비로 나섰으나 타석에 설 기회는 없었다. 샌디에이고는 좌익수 제이슨 헤이워드, 중견수 잭슨 메릴, 우익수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를 주전 외야진으로 확정했다. 남은 외야 백업 한자리를 두고 경쟁이 이어졌지만 사십 인 로스터에 포함된 브랜든 로크리지, 타율 삼백 OPS 팔백십사는 물론 같은 초청 선수 신분의 오스카 곤잘레스, 타율 삼백삼십삼 OPS 칠백팔십팔, 포레스트 월, 타율 이백칠십삼 이 홈런 OPS 팔백구십오 보다 성적이 현저히 뒤처졌다. 결국 개막 로스터 경쟁에서 일찍 탈락한 페라자는 마이너리그에서 시즌을 시작하게 됐다. 지난해 이맘때 한화에서 총액 백만 달러, 보장 팔십만 달러의 대우를 받으며 시즌을 준비했지만 올해는 그보다 훨씬 열악한 조건 속에서 마이너리그 생존 경쟁을 치러야 하는 처지다. 페라자로서는 한국을 떠올리지 않을 수 없다. 베네수엘라 출신의 스위치히터 페라자는 이천십오 년 팔월 시카고 컵스와 계약금 백삼십만 달러에 사인하며 유망주로 주목받았다. 원래 내야수였지만 수비 불안으로 인해 이천십구 년 외야수로 포지션을 옮겼고 타격에서는 꾸준히 발전하며 트리플 A까지 승격했다. 그러나 외야에서도 불안한 수비가 계속되며 메이저리그 콜업 기회를 잡지 못했고 데뷔의 꿈을 잠시 미룬 채 지난해 한국 무대로 향했다. 메이저리그 복귀를 목표로 한국에서 반드시 성공하겠다는 의지가 강했다. 시즌 초반 페라자는 번개 같은 배트 스피드와 승부처에서의 집중력으로 한화의 돌풍을 이끌었다. 오월까지 리그 상위권 성적을 올렸지만 오월 삼십일일 대구 삼성전에서 수비 도중 펜스에 부딪혀 가슴 부상을 당한 뒤 페이스가 급격히 떨어졌다. 약 이 주간 회복 기간을 가진 뒤 복구했지만 시즌 초반에 좋은 흐름을 되찾지 못했다. 타격 기복이 심해 한 경기에서 삼진 다섯 개를 기록한 적도 있었고 코너 외야에서 실책 아홉 개를 범하며 수비 불안을 드러내 후반기에는 대부분 지명타자로 출전했다. 시즌 최종 성적은 백이십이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칠오, 사백오십오 타수 백이십오 안타, 이십사 홈런, 칠십 타점, OPS 영 점 팔오공. 타구 투저 흐름 속에서도 외국인 타자로는 다소 아쉬운 수치였고 한화는 일찌감치 페라자와 재계약하지 않기로 결정했다. 대신 중견수 수비가 뛰어난 에스테반 플로리어를 새로 영입했다. 한화가 보류권을 해제했지만 다른 구단들도 페라자를 선택하지 않았다. 비록 재계약에는 실패했지만 페라자는 에스엔에스에 한화에서 뛴 시간은 정말 즐거웠고 그리울 것이다라며 작별 인사를 남겼다. 이후에도 한화 시절 영상을 종종 올리며 추억을 되새겼다.